문제가 틀리는 문제 있으면 풀이까지 합니다. 어떤 수 x, 어떤 수 사를 더한 수는 어떤 수, 어떤 수 모르니까 x, 사를 더한 수, x에 사를 더한 수는 어떤 수, 또 모르니까 어떤 수 x, 두 배와 같을 때 어떤 수를 두 배 한 거와 같다. 이 어떤 수를 구하시오. 미지수 어떤 수를 x라고 하자. 어떤 수에 사를 더한 수는 x 더하기 사, 어떤 수의 두 배는 x 곱하기 이. 기역과 니은이 같으므로 방정식은 x 더하기 사는 이 엑스. 방정식을 풀면 x는 사. 따라서 어떤 수는 사이다. 방정식을 풀고 방정식을 나타내고 방정식을 푸시오. 나타내. 어떤 수 x에 이를 더하여 x 더하기 이, 세 배를 한 거 더해서 세 배 한 후 일을 빼면 빼기 일을 하면 이가 된다. 또 방정식 풀라고 했으니까 자, 삼 엑스 더하기 육 빼기 일은 이, 이 빼기 일은 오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삼, x는 마이너스 일. 어떤 수 x에 오를 더하고 오를 더하여 두 배 한 거, 오를 더한 거에 두 배 한 것은 x의 세 배와 같다. x 곱하기 삼과 같다. 그러면 또 이 엑스 더하기 십은 삼 엑스, 어, 십은 x. 음, 이렇게 넘어가면은 음. 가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 세로의 길이가 x, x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는 이십팔 센티미터다. 그러면 팔, 팔, 십육, 어, 십 써야 되는구나. 팔 곱하기 이 더하기 x 곱하기 이는 이십팔 센티미터. 십육 더하기 이 엑스는 이십팔, 십육 넘어가면 십이, 이 엑스는 십이니까 x는 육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귤 삼십 개를 x명에게 네 개씩 나누어 주었다. 자, 삼십 개가 있는데 x명에게 네 개씩 줬다. x명 곱하기 네 개씩이면 총 준 것 양이겠죠. 두 개가 남았다. 아, 여기에 더하기 두 개를 하면은 총 얘가 되겠네요. 그러면 삼십 개는 사 엑스 더하기 이, 사 엑스는 이 넘어가면 이십팔이니까 x는 칠.
아, 명까지 붙여야 되나? 명? 응. 한 권에 팔백 원인 공책 X권을 사고 팔백 원인 걸 X권 샀으면 이만큼 줬을 거고, 삼천 원을 냈더니 총 삼천 원에서 육백 원을 거슬러 줬다. 응, 삼천 원 냈더니 이만큼 가격 빼고 육백 원 걸러줬다. 명 팔백 엑스는 육백 넘어오면 이천사백, X는 팔, 삼, 이십사, X권, 음, 세 권. 음, 형은 구슬이 서른두 개, 동생은 스물네 개. 동생이 형에게 구슬을 줬다. 몇 개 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X개 빼기 형이 가진 구슬의 개수가 동생이 가진 구슬의 개수의 세 배가 되었다. 어, 그러면 형이 가진 개수가 동생이 가진 거에 세 배라고 했으니까 동생을 X개 가지고 있으면 음, 형은 삼 엑스개가 되었는데 준 거는 모르겠으니까 Y개로 하고, 그러면 삼십이에 더하기 Y개가 되고 얘는 이십사에 빼기 Y개가 되는데 이것은 이것, 이것과 이것은 삼 대 일이다. 바로 구할 수 있겠는데? 이러면 삼 대 일 하면 Y 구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자, 형과 동생의 구슬의 개수를 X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아, 주고받은 거? 그러면 이걸 Y라고 하지 말고 X라고 하면 동생이 스물네 개에서 X개를 줬으니까 빼기 X, 서른두 개에서 형은 X개를 받았으니까 더하기 X. 이렇게 형, 동생 X에 대한 방정식을 세우시오. 음, 세 배, 얘가 세 배니까 삼십이 더하기 X는 동생 거 이십사 빼기 X에 곱하기 세 배랑 같다. 동생이 형에게 준 개수를 구하시오. 삼십이 더하기 X는, 왜 개수가 곱하기 삼 하면 많은데? 아이고야, 이, 삼은 육, 사, 삼, 십이, 칠십이 빼기 삼 엑스, 삼 엑스 넘어가면 사 엑스, 삼십이 넘어가면 사십, X는 열 개. 맞겠지.
두 지점 A, B 사이를 왕, 왕복, A랑 B 지점이 있고 얘를 서로 왕복 왔다 갔다 한 바퀴. 시속 갈 때, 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 시속이니까 H. 올 때 시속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per H, hour라고 해야 되나? 이 킬로미터 per hour. 자, 그랬더니 한 시간이 걸렸다. 거리는 모르니까 X, 총 걸린 시간은 한 시간. 일단은 여기 칸 메꾸는 걸로 하면은 시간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시간은 거리 나누기 속력, 속력이 이, 거리 나누기 속력. 응. 왕복하는데 걸린 시간을 이용하여 한 시간. 그러면 삼분의 X 시간 더하기 이분의 X 시간은 한 시간. 두 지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일단 X를 먼저 구하면 어, 전부 다 곱하기 육 해주면 x 더하기 삼 엑스는 육, 오 엑스는 육, X는 오분의 육, X가 아까 거리라고 했으니까 거리는 오분의 육 킬로미터? 맞나? 음, 음, 한 시간 걸렸다. 오분의 육 킬로미터를 한 시간 걸리진 않을 텐데. 다시 보자. 에이비 사이를 왕복하는데 시속 삼 킬로미터, 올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 시간은 삼분의 X, 이분의 X. 여기까지 맞아? 아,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X니까 두 배를 해줘야 되는구나. 아, 아니네. 그냥 두 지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네. 음, 음, 그럼 맞겠지 뭐. 반, 거리, 총 왕복거리 반이니까. 음.
자, 농도에 대한 문제. 오 퍼센트의 소금물 사백 그램에 오 퍼센트 소금물 사백 그램에 소금을 더 넣어. 얼마를 더 넣는지 모르니까 X. 자, 오 퍼센트가 이십사 퍼센트가 됐다. 더 넣어야 하는 소금의 양을 엑스 그램이라고 할 때 답하시오. 자, 소금 넣기 전에 오 퍼센트였고 소금을 넣은 후에 이십사 퍼센트였고 소금물의 양은 처음엔 사백 그램이었고 음, 소금을 더 넣었으니까 소금물에 소금량까지 더해가지고 소금물의 양이 늘어났겠죠. 사백 더하기 엑스 그램이 됐겠죠. 자, 그러면 소금의, 총 소금의 양은 어, 백분의 이십사에 곱하기 농도 곱하기 총 소금물의 양이 얘가 되겠다. 소금의 양을 이용하여 x에 대한 방정식을 세우시오. 음, 이십사 퍼센트는 백분의 이상한데? 음, 일단은 오 퍼센트가 이십사 퍼센트가 됐다. 원래 소금물의 양이, 소금의 양이 백분의 오에 곱하기 사백이었는데 얘가 음, 음. 아, 소금의 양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소금의 양을 먼저 구하겠습니다. 일단 소금의 양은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처음에 오 퍼센트의 소금물 사백 그램에 처음에 있던 소금의 양은 오 퍼센트니까 사백 그램에 백분의 오, 이십 그램. 처음에는 소금의 양이 이백이십 그램이었다. 자, 이십 그램이었는데 이십사 퍼센트가 됐다.
음, 이십사 퍼센트는 백분의 이십사. 음. 음. 백분의 이십사 면 전체 소금물 양에 엑스 그램을 더한 거에 이십 그램에 이쁜 거에 엑스 그램을 더한 거 곱하기 백이 백분의 이십사다. 음. 아, 이십사 퍼센트. 아, 백은 곱해도 되네. 농도는, 농도 이십사는 소금물의 양 사백에 엑스 그램 소금량 더한 거랑 소금에 엑스 그램 양 소금량 더한 거랑 여기 곱하기 백을 하면 이십사 퍼센트가 된다. 소금을 조금씩 추가해서 이십사가 됐다. 그러면 백 곱하기 백이 넘어가면 백분의 이십사는 사백 더하기 x에 이십 더하기 x. 서로 이렇게 교체해서 식 만들어주면 얘부터 하면 이공공공 더하기 백 x는 이렇게 하면 이십사 엑스 더하기 이사팔 사사십육 구육공공 넘어가면 백 빼기 이십사는 칠십육 엑스는 이천 넘어가면 칠천육백 x는 백, x는 백. 더 넣어야 하는 소금은 백 그램. 소금의 양은 백 그램, 백 그램을 넣으면 소금의 양은 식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소금물의 양은 사백 더하기 X, 소금의 양은 X에 백을 더하면 오백, 오, 이십사 곱하기 오 하면 이, 오, 십, 사, 오, 이십, 백이십 그램. 소금의 양은 X 더한 거 백에 기존에 있던 이십까지 해서 백이십 그램. 아, 맞는 것 같은데 채점을 한번 해볼게요. 팔백구십오, 팔백구십오 맞다. 보자. X, X 삼, 사, 이 엑스, 사는 이 엑스, 사, 사. X는 마이너스 일, 십, 육, 칠, 삼, 삼십이 더하기 X, 이십사 빼기 X, 삼십이 더하기 X는 이십사 빼기 X 곱하기 삼, X는 십. 오, 맞네.
사백 더하기 x 맞고, 아, 가로, 가로, 가로 빠졌고. 음, 음. 답은 백 그램 맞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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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다 맞았습니다. 와, 이거야. 그래도 야, <laughs> 풀었다. <laughs> 감사합니다.